안녕하세요, 푸른밴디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요, 공지사항이고요. 오늘은 방송을 못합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기대하지 마시고 내일 할 거고요. 추첨을 통해서 뽑고 할 겁니다. 바로 멤버들이나 아니면은 글을 올려주신 분들의 집을 제가 아주 소중히 만들 것이고요. 그러니 잘 지켜봐 주시고, 우리 멤버들은 제가 버전 딱 좋을 버전을 찾기 전에는 어, 동영상을 올리든 하드시던지 아니면은 버전을 올리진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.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